여기 출시된 지 일 년 넘은 애플페이를 마침내 해보려고 애쓰는 청년이 있다. 지금까지 귀찮을 것 같아 안 했는데 역시 시스템 점검을 하고 있었다. 다음날 졸린 눈으로 현대카드 앱에 들어가 처음으로 현카를 만들었다. 토스든 우리든 다른 카드도 지원하면 좋은데 여전히 현대카드로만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어 카드를 만들고 있다. 카드를 만드는 건 성가신 일이 많았고 신분증 인증, 소득 어쩌고저쩌고 확인 등등 과정을 거쳤다. 그나저나 왜 아직도 현대카드만 지원하는지, 그래서 지금까지 애플페이 쓰기가 귀찮았던 것 같다. 하라는 걸 무의식적으로 한 결과 카드 비번 설정을 했고 마침내 애플페이 관련 안내를 볼 수 있었다. 간편 설정을 하고 조금 기다리니 현대카드 앱카드를 가질 수 있었다. 나는 많은 카드 중 M체크카드를 선택했는데 처음엔 네이버 현대카드도 고민했다. 네이버 멤버십 혜택이 있고 티빙도 볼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안 쓰던 걸 굳이 카드 때문에 억지로 쓰게 될 것 같아 그냥 기본적인 체크카드 M책을 만들기로 했다. 현대카드를 꾸역꾸역 만드니 애플페이를 위해 카드 추가하는 과정은 간단했다. 얼굴 인식을 못해서 다시 하니 성공했고 조금 기다리니 휴대폰으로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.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결제할 수 있는 화면이 뜬다고 한다. 두 번 누르자 얼굴 인식 후 결제를 할 수 있게 되는 듯하다. 출시된 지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막상 해보니 신기했다. 집에서 예행 연습도 해보며 편의점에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다. 아, 나는 처음에 현대카드 돈은 어디로 연결되나 사회초년생다운 궁금증이 있었는데 가입할 때 연결한 계좌로 연결된다고 한다. 그래서 카드 유효기간이 지나서 카드가 없던 우리은행에 현대카드를 연결했다. 아무튼 편의점에 가 맥주와 새우깡을 애플페이로 결제해봤다. 촬영 허락 받았습니다. 카드 리더기 위에 살포시 대고 있으면 결제가 된다. 결제 반응 속도는 만족스러웠고 출입문에 애플페이 스티커가 없어도 편의점은 대부분 결제가 될 것 같다. 그렇게 편의점 앞에서 맥주를 때렸다. 며칠 후 현대카드가 자취방으로 도착했다. 저날따라 낯빛이 굉장히 어두워 보이는데 아무튼 M체크카드의 실물을 드디어 받았다. 실물카드가 있어야 애플워치에 카드 등록을 할 수 있어서 바로 추가해보기로 했다. 신기하게도 카드 번호를 입력하면 추가가 바로 되는 듯했다. 번호를 입력하자 카드를 등록할 수 없다는 문구가 떴다. 싸구려 체크카드는 취급을 안하나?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. 거의 이 개월 만에 업로드를 하는데 그동안 알바하고 학교 작품 참여하느라 유튜브를 미뤄왔다. 보통 주말에 학교 작품 촬영을 해서 주말에 유튜브 편집하고 그러는 입장에선 유튜브를 운영하기가 어려웠다. 지금은 여유로워져 서울 나들이 자주 가고 혼자 잘 놀러다니고 있고 유튜브도 다시 활성화하고 싶어 이렇게 오랜만에 업로드를 한다. 앞으로는 매주 업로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